원래 약간 캠벨타운 쪽이 막, 이렇게 막 들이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
상큼하고 가벼운 쪽.
음, 밸런스 굉장히 가벼운 쪽이죠.
네. 혀에 닿았을 때 이게 확 퍼지는 뭔가 이 힘이 좀 느껴지는.
음, 음. 전형적인 클래식한 스타일의 몰트 위스키.
음, 약간 쉐리한 느낌이 확 오네요.
어, 쉐리. 응.
와, 쉐리 쉐리였으면 저는 진짜 이거 저 최애했을 것 같습니다. 진짜. 당도하고 과실이 많이 올라와요. 글렌 리벳이 떠오르는 느낌?
아니야, 쉐리, 완전 쉐리.
뭐가 그렇게 대단해? 뭐 왜 이렇게 난리야? 그랬는데 야, 진짜 마셔보니까. 네, 지난 시간에 로우랜드 지역에 이어서 이번에는 캠벨타운 순서죠. 네.
아일라하고 거의 비슷한 이 라인이 있는데, 그래서 어떤 기후적인 특성이나 이런 게 좀 일맥상통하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 캠벨타운의 주인공은?
요즘 제일 인기 많은 스프링뱅크죠.
아, 저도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요즘 뭐 주변에서 위스키 좀 먹는다는 사람들은 너무 스프링뱅크 얘기를 많이 하니까.
생산량이 많지 않고 이제 수요가 높다 보니까 이제 가격도 오르고 뭐 구하기 점점 힘들어지는 그런 규모가 될 거예요.
네. 유행처럼 이렇게 유명해지는 이유가 있나요? 따로?
아, 매력은 있어요. 매력은 있는데 현재 자체는 조금 거품이 있는?
매력이 있나요? 음. 음.
저는 그렇게 막 즐겨 마시진 않아요.
아, 그러세요?
예, 예.
이상민 씨도 그렇고 제가 아는 위스키 매니아들은 너무 스프링뱅크 얘기를 많이 하셔서 저도 궁금하더라고요.
음. 음. 국내 현재 유통되고 있는 스프링뱅크 자체가 국내 수입사에서 뭐 물량을 유통시키는 양보다는 대만에서 들어온 스프링뱅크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면 돼요.
음, 대만 여행 계획하시는 분들은 이 스프링뱅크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건 스프링뱅크 십,
텐, 십 년?
십 년.
음, 버번?
뭐 특별히 향에서는 그 동호 씨 좋아하는 그, 그런 거 없지.
뭐 개성이 느껴지진 않아요. 쉐리는 전혀, 전혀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버번 쪽에 가까운 것 같고.
약간 로랜드 쪽의 특성과 비슷한 일맥상통하는 그런 향이 있죠.
그러네요. 음, 로우랜드 하면 약간 곡식, 버번 배럴 약간 이쪽을 떠올리게 되는군요.
근데 스프링뱅크만의 하나의 그 캐릭터가 있는 게, 나는 얘네 거 마시다 보면은 약간 그 시나몬 계열의 향이 있어.
네. 음,
이, 여기선 안 느껴지는데 마셨을 때 느껴지는 그 시나몬 계열의 향이 있거든요.
입에서. 네.
딱 입에서는 복숭아랑 뒤에서 스파이시하게 올라오는 게 있죠.
음, 음, 와, 시나몬을 찾기는 참 힘드네요.
요거 다음에 다음 거 마시게 되면 아마 올, 올, 느껴질 거예요.
굳이 이제 나누자면 쉐리하고 무겁고 좀 텁텁한 쪽보다는 상큼하고 가벼운 쪽.
음, 밸런스 굉장히 가벼운 쪽이죠.
네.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오큰토션이나 얘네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볼륨이 좀 다르다? 혀에 닿았을 때 이게 확 퍼지는 뭔가 이 힘이 좀 느껴지는.
음, 음. 이것도 충분히 airing이 돼서 그럴 거예요.
음,
요즘 국내에서 보기 힘든 정식 유통된.
그러네요.
<laughs> 그때 꽤 오래, 오래 마셨어요, 이건.
음,
아, 이거 십팔 년도 정식 유통된 거 한 병 있었었는데 얼마 전에 다, 다 마셔버렸거든.
딱.
이거 찍을 줄 알았으면 남겨놓을 걸.
<laughs> 음,
실제로 바에서도 스프링뱅크를 찾는 사람들이 좀 있나요?
찾는 사람은 있는데 바에서 이걸 보유하고 있는 데가 흔치 않아요. 왜냐면은 이 수입사가 주류 도매를 통해서 유통을 시키는 게 아니고 다 직납을 해요.
음,
기존에 그 관계가 좋은 바들한테 우선적으로 납품을 해주다 보니까 수입 물량도 많지 않은 데다가 그런 식으로 유통이 되니까 뭐 대부분의 바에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죠.
음,
우리도 이거 오픈 초에 받은 거 그 이후로 못 받았어. 어.
바 운영하시는 입장에서도 본인 취향 좀 타시죠?
음.
select에.
아, 여기는, 여긴 백 퍼센트 내 취향이지 다.
그렇지는 않으세요? 그, 아!
음,
마음 먹고 구하실 것 같았으면 구하셨을 것 같은데 별로
음,
음. 아니, 가격이 너무 높아. 아, 맛의 밸런스에 비해서 가격, 가격이 너무 높다 보니까
음, 굳이?
굳이 그렇게 되나요?
굳이 뭐 다른 좋은 것들도 많은데 지금 맛 자체는 괜찮아.
음, 괜찮아요.
지금 보면 밸-, 밸런스 좋고 맛있어.
뭐, 음, 두 번째 먹은 맛이니까 그 이제 그 볼륨감이 굉장히 과실 위주의 굉장히 기분 좋은.
근데
하지만 예.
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전형적인 클래식한 스타일의 몰트 위스키.
음,
내가 생각하는 몰트 위스키라고 하면은 아, 요런 스타일이다.
음, 또 굉장히 산뜻하고 기분 좋아요. 이 밸런스가 상당히 기분 좋은 것 같고, 하지만 단조롭지 않네요. 스프링뱅크는 이 복합미나 풍부한 과실이나 이 매력들이 있어요.
근데 스프링뱅크도 아, 어, 지금 요즘 나오는 그 스프링뱅크랑 다르게 팔십 년대 뭐 칠십 년대 그 시절의 스프링뱅크는 훨씬 우아하고 훨씬 맛있어요.
음, 그랬군요.
그 뭐 국내는 아예 없고 일본 가면 있는데 십 년 정도 되면은 그때 당시에 보틀 살려면 거의 한 백만 원 돈?
엄청나게 비싸군요.
십 년인데.
근데 그거는 그 돈 주고 사-, 이제 살만하지. 얼마 전에 내 후배도 대만 여행 갔다 오면서 형 뭐 사와야 돼요? 그래서 야, 대만 가면 무조건 스프링뱅크지. 그랬더니 대만에 또 되게 유명한 또 그 liquor store가 있거든요. 가품양주라고 해가지고
이름이 좀 안 좋네.
되게 아름다울 가짜래.
아,
<laughs> 거기 한국 사람들이 되게 많이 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마어마하게 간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가면은 사람들이 거기서 한두 병씩 사갖고 오니까 다.
네.
내 후배가 그걸 사갖고 왔어.
네.
이거 씨에스 좋아.
씨에스.
음.
어, 막아놓으셨네.
요건, 이건 엄밀히 따지면 내 술은 아닌데 동근 씨 맛보여주려고.
어, 진짜요?
어.
어, 이거 혼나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내, 내 돈, 난, 내, 내 후배인데 나한테 뭐라고 하겠어?
<laughs> 후배님 지금 이동건배 보고 지금 발끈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요건 씨에스 십이 년.
음, 씨에스면 굉장히 알코올 높고 뭔가 그 원액 그대로.
그냥 원액 그대로. 응.
한 잔만 따라 드릴까요?
아니, 나도 줘야지. <laughs>
<laughs> 같이 먹습니다. 저만 먹는 거 아닙니다.
야, 동건 씨 핑계 대야지.
<laughs> 한 몇 잔 정도 먹으면 티 안 나요?
얼마나 남아있느냐에 따라 달라지지.
음.
옛날에 독한 사람 있을 때 그 여기다가 라인 거, 거는 사람도 있었잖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사인펜으로.
얘는 약간 쉐리한 느낌이 확 오네요.
어, 쉐리. 응.
음.
어, 이제 향으로도 느끼는구나, 이제.
아유, 제가 뭐 우리가 블라인드만 그렇지 잘 알아요. <laughs> 알코올 도수 오십칠 점 이 도입니다. 오십칠 점 이 도. 와, 보드카 이상 아닙니까 그러면?
어쩔 수 없이 당도가 좀 있겠네요.
그럼요.
음, 엄청 확 달다가 강렬해지겠죠?
아, 나는 밸런스적인 측면에서는 십 년이 더 나아. 내, 내, 내 입맛에는.
음.
십이 년은 좀 진해.
와, 제가 이 쉐리 쉐리파일 때 마셨다면 뒤로 넘어갈 만한 그 완벽한 쉐리네요, 진짜.
음.
처음에 진짜 이 도수가 주는 단맛이 혀를 때리거든요. 그러면 보통 그 단맛이 끝날 때쯤에 알코올이 한번 쳐요. 근데 그걸 잡네요. 밸런스로.
마음에 드나 본데?
와, 맛있네요. 지금 이제 쉐리에서 좀 졸업 고학년이니까 와, 쉐리 쉐리였으면 저는 진짜 이거 저최했을 것 같습니다, 진짜.
아, 뒷맛에 약간 salty한 게 있죠.
음, 그거를 그 salty가 잡는 건지 뭔지 이게 알코올이 확 한번 몰아쳐야 되는데 그거를 쫙 누르네요. 음.
시나몬 향은 어때요?
아, 시나몬을 제가 위스키에서 시나몬 이 캐릭터를 느껴본 적이 없어서.
음.
그 시나몬이라는 건 그 특유의 향만을 말씀하시는 건 아니면 약간 화한 맛, 약간 맵다, 어린이들은 맵다라는
음.
둘 다.
느낌이에요. 아, 그거까지도.
음. 화한 느낌이 이게 그냥 알코올 때문인지 시나몬 때문인지 사실 구별이 잘 안 가네요.
음. 이게 좀 약간 airing이 돼서 그럴 수도 있고요.
음. 이건 마셔봐야 알아. 제가 좀 남겨놓을 테니까 피디님 한번 드셔보세요. 단맛이 때릴 때는 분명히 후폭풍이 있는데.
아니, 그냥 드리면 되지 뭘. 뭐 내 거 아닌데 뭐.
<laughs> 자, 단맛 넘어가면서 확 잡, 잡죠? 네. 잡는다니까.
옛날에 카발란을 먹었던 거랑 생각을 같이 해보는데, 네.
아, 뭐 정말 미안하고 그래서 비교하고 싶지 않지만 참 대조적입니다.
그래서 스프링뱅크를 제일 많이 수입하는 나라가 대만이거든요.
네. 오, 그러네. 카발란의 나라네.
그래서 대만 애들이 카발란을 만들 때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니까 그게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만.
음,
최근에 들리는 얘기로 생산량 늘린다고 얘기는 하는데 생산량은 문제는 늘려도 <laughs> 뭐 십 년 이상이니까
음. 그니까요. 우리가 일단 십 년은 일단 버텨야.
칠십 넘어야 돼. <laughs> 우리, 아, 우리가는 아니구나. 미안해.
저 육십. 저 육십.
<laughs>
난 환갑에 다 필요 없고 로즈뱅크 십팔 년 한 병이면 된다.
네.
캠벨타운 뭔가 복잡하고 어려웠는데 역시 주인공이 중요해.
음.
이 캠벨타운의 주인공이 강렬하게 이제 기억에 남네요.
아, 진짜로?
예.
아, 캠벨타운 딱 블라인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?
블라인드요?
네.
그 다음 위스키는요?
다음에 십오 년.
오!
음.
어, 긴장 풀면 안 되겠네?
어. 따.
<laughs> 야, 이거 사진 찍고 싶은데 뭔가?
이건 그 후배가 나한테 선물해 준 거거든.
어, 그분이, 그분 이거 이름 한번 불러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야.
이거.
그래서 안 팔, 안 팔고 난 이거 내가 아껴뒀다 마시려고 wrapping 해놨던 거거든.
음, 몇 년까지 있어요?
있고, 그다음에 십팔 년 있고, 이십일, 이십오, 삼십.
그게 오피셜로
삼십 있어요? 음.
오피셜로야.
약간
그 다음에 오피셜로 나온 것 중에 우리나라는 유통이 안 되는데 대만에는 유통되는 마데이라도 있어요. 마데이라 cask.
음.
그거 맛있어.
되게 진해 보이는데 색깔이.
엄청 진해요. 아니, 향은 또 막 쉐리, 쉐리하지 않네요.
아우, 좋다.
음.
맛은 sherry sherry해.
그래요.
야, 너도 한 잔 해볼래?
아, 이게 new bottle이라서. 아, 제가 본 가장 밝은 표정을 보여주셨어요.
감독님도 한 잔 드려. 난 술은 안 아껴.
이게 흔치 않은 기회인데 다 같이 한번 할까요? 네.
야, 이동.
이동 건배. 아우, 되게 럭셔리하다. 우리, 우리 이 스프링뱅크 지금 십오 년은 다 같이 건배하고.
에이, 뭐 스프링뱅크 십오 갖고 럭셔리하다는 얘기를 해요.
아, 이 정도면 럭셔리하죠.
음, 십오 맛있다.
이것도 스파이스가 조금 있나? 이게 salty라고 해야 되는지 스파이시라고 해야 되는데
음, 음. 둘 다. 막 달지 않고 단맛이 싹 온 다음에 뒤에서, 뒤에서 딱 salty한 게 딱 치잖아.
마지막에 딱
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텐이 난 제일 맛있어.
음.
오늘 tasting한 이 세 가지 중에서 십팔 년은 이거보다 더 스파이시해.
아, 그러세요? 음. 그래요.
음.
음.
그거 남겨놓을 걸까? 아, 왜 다 마셨을까? 요거는 그냥 뭐, 스코시아.
글렌 스코시아.
음. 난 캠벨타운 몰트 위스키 중에 또 좋아하는 건 나는 이 글렌 스코시아 좋아해요.
네. 어떤 매력이 있어요?
일단은 싸.
<laughs>
스프링뱅크보다는 가성비가 좋아요.
음.
가성비는 좋은데 얘도 밸런스가 괜찮아가지고.
그렇군요. 제일 좋아하시는 거 하나만 tasting.
왜 하나만?
아, 아닙니다. 오늘 좀 무리하시는 것 같아서.
아, 이거 스프링뱅크 따, 따가지고 <laughs> 동원 씨 여태까지 그런 거 걱정해줬어요?
아유, 내심 걱정하죠, 대표님.
어. 일단 double cask부터 줘봐봐. 스프링뱅크에 헤즐번이랑 롱로우라는 게 있는데 그것까지 설명하려면 너무 복잡할 것 같고 일단 그래서 그냥 아예, 아예 그건 좀 빼고 캠벨타운에서는 이제는 이렇게 두 개.
네.
음.
음, 뭐 전혀 다른 계열이네요. 완전 과실과실이네요. 음, 살구?
음?
음, 밑에는 버번이 깔려 있는데, 예.
기본은 버번인데
그 위에 뭔가 과실이 많이 덧입혀진 느낌이 저는 좀 드네요.
맛에서는 그 쉐리 맛이 더 마-, 많이 올라와요.
음.
음? 음. 당도하고 과실이 많이 올라와요. 글렌 리벳이 떠오르는 느낌?
나는 그냥 쉐리, 완전 쉐리.
음.
근데 얘네도 괜찮아, 난. 잘 만들어.
음.
되게.
맛있는데요?
음. 이거 나스. 우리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. 나스. 십이 년.
가성비.
우리 십오 넘어가면 부담스러워. 십팔보다는 난 십오가 더 밸런스가 좋거든, 나 개인적으로는.
네. 음.
선생님, 그만 주무시고요. 요거 좀 줘보세요.
뭔가 하나 더 비교군이 있으면 좋겠네요.
음.
감사합니다. 음, 색깔로만 봐도 확연히 쉐리가 강할 듯 하고요. 향은 또 안 그래.
향은 또 안 그렇지.
안 그래. <laughs> 아니, 저는 얘도 그랬고 이게 쉐리가 안 튀어나와요. 향에서도 그렇고 맛에서도 그렇고.
원래 약간 캠벨타운 쪽이 막 이렇게 막 들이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
음,
근데 맛은 좋아.
음,
어우, 좋아.
음, 얘는 확실히 쉐리다.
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그 과일 향이 또 있잖아.
맛은. 네.
뒤에서 오는 게. 쉐리가 뒤에서 오는 게 아니고 그 과일 향이 뒤에서 와.
음, 과실향을 참 잘 표현하는 술인 것 같아. 음. 이 글렌 스코티아가요. 그래서 제가 글렌 리벳이, 저는 글렌 리벳의 이미지가 늘 그랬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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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참 과실을 잘 표현한 위스키야 라고 생각했는데, 그래서 이게 약간 겹쳐 보이는 면이 있습니다.
음.
로우랜드, 뭐 캠벨타운 좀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주인공이 좀 없지 않나. 왜냐면 뭐 우리가 워낙 막 달몬 막 강력한 애들을 많이 소개했기 때문에 좀 덜 재밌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었는데, 와, 마셔본 바로는 너무 재밌습니다. 너무 재밌고 이게 조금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. 뭐 스프링뱅크 같은 경우는 정말 명불허전이었고, 저는 늘 의문이었거든요. 뭐가 그렇게 대단해, 뭐 왜 이렇게 난리야 그랬는데, 야, 진짜 마셔보니까.
십팔 년도 궁금해요?
궁금해요?
어, 어, 선우야, 십팔 도 따라와 봐.
궁금, 궁금, 궁금은 하죠. <laughs>
얘도 맛있는데?
맛있어요?
왜 이렇게 향긋하냐?
음. 음, 향에서는 저는 버번 향이 나거든요, 지금. 음, 곡식 향이 나는데,
음. 음.
아, 십팔 년은 또 다르다.
더 섬세하지 좀, 십오보단.
예. 어, 십팔 년 재밌네요.
그러니까 이게 캠벨타운 지역의 그 술들이 너무 튀지 않는.
음.
끝내려고 이제? 결론, 결론은 스프링뱅크야?
스프링뱅크는 스프링뱅크였다.
그 스프링뱅크 여기 동건 씨 거 세 잔 있잖아. 블라인드 한번 해줘 봐봐. 난 못 맞춰. <laughs>
씨에스는 알코올 도수 때문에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.
그렇게 생각하시죠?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. 제가 요즘 물이 올랐기 때문에 지난번에 보셨죠? 그러면은 뭐 해주세요. 이거 다 맞추면 뭐.
응.
예.
내가 오늘 저녁 살게.
오.
못 맞추면은 동건 씨가 저녁 사.
아, 그건 너무, 그건 너무 가혹하죠.
왜?
못 맞출 확률이 너무 높잖아요. 제가 요즘 물이 올랐기 때문에.
자, 십 년은 약간 버번 배럴이었고 씨에스는 강렬해. 일단 단맛이 치고, 십오는 그 중간에 어떤 그걸 아우르는 우아함이 있어.
음. 음. 음.
색깔을 일단 한번 정리했고요. 향으로 정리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버번 향이었는데 십 년이. 응, 맞아. 네가 씨에스면 끝나는 거야. 맞는 것 같아.
음.
자, 네가 십오야. 아, 진짜 맞는 것 같아.
음. 안 마셔보고 결정하는 거야, 이제?
아니죠, 이제 마셔. 이게 단계를 거쳐서 제가 블라인드에 이제 뭐 거의 뭐 달인 아니겠습니까?
작은
십. 오늘 쉬운데요? 아, 백 퍼센트인데?
음.
이거 백 퍼센트예요, 지금. 아, 이거 두 개 헷갈립니다. 씨에스랑 십오.
아, 씨에스랑 십오가 헷갈리세요?
아니, 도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데 헷갈린다고?
아시잖아요, 블라인드.
어. 쟤는 그냥 버려놓은, 쟤는 그냥 십이야? 그럼? 저 버렸는데?
십 결정.
멋있네.
멋있는데, 오늘? 야, 야, 나도 한번 해보자. 얘가 십이야?
십.
어? 맛은 이게 씨에스인데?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나 이게 두 개 헷갈리더라고. 씨에스랑 십오랑.
그러네.
그죠? <laughs>
나는 얘가 씨에스 맞아.
아, 진짜요?
동호 씨랑 반대.
얘부터 깝시다. 얘가 일단 십이 맞아야. 오! 십은 맞아.
어.
제가 씨에스, 대표님 십오. 와.
오늘 비싼 거 먹으러 가요.
오늘 선약이 있어서.
뭔 생각 있어? <laughs>